향기나는 커피와 고기, 미래의 주방. 이 데스크탑 고기 슬라이서, 신선한 고기 슬라이스 파쇄용, 분리형 블레이드, 전기 고기 절단기는 정말 편리해요. 블레이드를 분리하고 설치하는 것이 너무 쉬워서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고기를 빠르게 절단할 수 있어요. 두께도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에 딱 좋아요. 또한 생산 능력이 백오십 킬로그램로 빠르게 고기를 처리할 수 있어서 시간을 아낄 수 있어요. 에이스아트 브랜드 제품으로 품질도 좋고 신뢰할 수 있어요. 정말 유용한 제품이라 강력 추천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프스 스테인레스 스틸 커피 메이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커피 메이커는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손잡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손에 편안하게 잡히고 세 개의 구획은 나사로 쉽게 맞춰집니다. 용량은 두 컵부터 아홉 컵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커피를 즐기기에 딱이에요. 사용법도 간단해서 커피를 즐기는 과정이 더욱 특별해질 거예요. 이제 집에서 손쉽게 프로페셔널한 맛의 커피를 즐겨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이티에스 에스 육백 스마트 와이파이 블루투스 제어 향기 디퓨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센트호프 브랜드에서 나온 이 제품은 미국 호텔 에이치브이에이씨에서도 사용되는 고급스러운 아로마 기계예요. 넓은 공간을 커버하는 데 최적화된 에스 육백 모델은 이백 제곱미터, 에스 천오백 모델은 오백 제곱미터까지 커버할 수 있어요. 흰색과 검정색으로 다양한 분위기에 어울리는 디자인이랍니다. 이렇게 멋진 제품으로 공간을 상쾌하고 향기롭게 만들어보세요.